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은 부활의 사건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기억이 무엇입니까? 기억은 그 경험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기억함으로 그 경험이 현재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억을 할 때는 항상 그 사건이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사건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어떻게 경험을 했는지, 증인들의 증언을 듣고 또 그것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것이 기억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절은 부활의 신앙을 새롭게 하고 부활을 고백하고 또 부활의 소식을 선포하는 그런 주일인 것입니다. 초대교회에서 교회가 처음 생겼을 때 처음에는 토요일 날, 안식일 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것이 주일날로 예배 시간이 바뀌어졌어요. 일요일 날로 바뀌어졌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일요일 날 부활했기 때문에 우리 교회의 정체성은 주님의 부활을 지키기 위해서 토요일 안식일이 아닌 주님의 날, 일요일 날 예배를 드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은 바로 부활의 기억임을 알아야 돼요. 물론 1년에 한 번씩 부활절이 돌아오지만, 그러나 매주일 주일날 예배 드린다는 그 자체가 우리 기독교는 매주일 주님의 부활의 신앙 위에 기독교가 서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신앙 사건, 무슨 사건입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의 근거에서 바로 부활신앙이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사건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그것의 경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은 다윗 왕이 벌써 그 옛날에 자기 후손 중에 메시아가 나서 그가 부활할 것이라 이렇게 예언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2장 31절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다 함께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다윗이 이렇게 자기 후손 중에 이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지 않고 다시 살아날 후손이 있다 예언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당신의 부활을 예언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입니다. 다 함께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예루살렘에 올라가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리라, 다시 살아나리라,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예수님이 예언을 하셨어요. 여러 차례 예언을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어요. 죄값, 빚이에요. 빚. 그런데 예수님은 빚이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빚을, 죄값을 갚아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죄사함을 얻습니다. 맞아요. 근데 대부분의 성도들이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예수님이 날 위해 돌아가셨어. 내 죄값을 치러주셨어. 그래서 내가 구원을 얻어. 요까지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십자가로 예수님의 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십자가는 어떤 은혜입니까? 구약시대에도 제사가 있었어요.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죄값을 짐승의 생명값으로, 피값으로 대신 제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 죄의 사함을 받아요. 그러나 그 다음날 또 죄를 짓고 또다시 반복되는 죄를 지을 때 또다시 다른 짐승을 잡아서 이제 제사를 또 드립니다. 왜 그럴까요? 완전히 죄를 사하는 완전한 제사는 없기 때문에. 죄값은 자기의 생명으로만 갚을 수 있는 거예요. 자기 생명으로 못 갚으니까 짐승의 생명으로 대신 갚았어요. 그러나 사람의 생명과 짐승의 생명은 그 값이 달라요. 그러므로 자기의 완전한 죄를 갚으려면 자기 생명을 바치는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죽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자기 죄값을 치르는 거예요. 그러므로 짐승의 제사는 완전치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이잖아요. 사람의 생명을 대신 갚는 것이 완전한 제사인데 예수님이 바로 사람이니까, 바로 그 예수님이, 그것도 예수님은 자기 죄가 없으세요. 죄가 있는 사람이 죽으면 자기의 죄값으로 죽는 것밖에 되지 않아요. 남의 죄값을 치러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심으로 당신의 죽으심은 모든 인류의 다른 사람의 죄값을 대신 갚으실 수 있는 완전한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사는 완전한 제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죄값을 구속하시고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의 구원 사업이 끝나버렸다면 그 다음이 애매해지는 거예요. 그래, 죄값은 치렀지만 우리가 여전히 죽음에 얽매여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죽음으로서 자기 죄값을 치렀으니까. 죄값만 갚으면 그 다음에 생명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무덤에서 그냥 죽으시고 썩으셨다면 오늘날에도 아마 논쟁이 있을 거예요. 바리새파, 사두개파 논쟁하듯이 진짜 부활이 있는 거예요? 부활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도대체? 이렇게 아마 논쟁을 벌이고 있을 것입니다. 죄 용서는 받지만 우리는 여전히 죽음의 권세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부활 사건이 있어서 우리는 완전한 생명, 영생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십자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능력이 반드시 있어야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 죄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거기서 끝납니까? 아닙니다. 날 위해 부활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반드시 이 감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 절대 잊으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사건이에요. 그러면 이 부활을 제자들이 어떻게 증언했죠? 이 부활을 겪으면서 자기의 경험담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사도의 설교의 핵심입니다. 오늘 이 설교는 베드로의 설교예요. 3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 함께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이 예수가 누구냐? 이 예수가 나사렛 예수인데 이 예수 바로 앞절에 다윗이 부활을 예언한 메시아로서의 그 예수, 다윗이 부활하리라 예언한 그 예수, 그 예수가 진짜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셔서 부활하셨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이렇게 자기의 증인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대제사장들, 백성의 지도자들 예수를 죽였어요. 그리고 광기에 이 사람들이 빠져들어가면서 예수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의 제자들도 나타나기만 하면 다 죽여버리겠다고 서슬이 퍼런 그런 마음으로 이들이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베드로는 길에 나가 내가 부활의 증인이라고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위험한 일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돕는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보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요절이죠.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성령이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뭐가 되리라고요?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무슨 증인이에요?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에요. 하나만 있으면 안 돼요. 오늘날의 신자들은 십자가 증인만 생각해요. 십자가와 무엇의 증인? 부활의 증인. 사도행전을 다시 읽어보세요. 제자들이 절대 십자가만 전하지 않았어요. 정확하게 십자가와 부활을 전했어요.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의 삶은 부활을 경험하고 변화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자기가 겪은 부활신앙을 담대히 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을 알아야 되고 마음으로 믿어야 되고 그리고 부활의 생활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강조하는 부활의 진리는 무엇인가요? 사도 바울이 전하는 부활의 진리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세 가지를 잊으면 안 돼요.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기억을 해야 돼요. 십자가와 부활을 기억해야 되듯이 부활신앙 세 가지. 첫째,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다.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를 살리셨다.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이 진리예요. 함께 읽어볼까요? 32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누가 살아났다고요? 예수님이 살아났어요. 예수님이 살아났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할 때 우리는 이 한글로 이걸 읽으면 이 뉘앙스를 느낄 수가 없어요. 원래 이 그리스어에는요, 동사에 이 인칭 변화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라는 단어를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근데 우리라는 단어를 굳이 썼단 말이에요. 이것은 굉장히 강조되는 거예요. 자기 혼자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 옆에 있는 수많은 성도들, 수많은 사도들, 그들이 모두가 모두가 부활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베드로 한 명만 부활의 증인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이 다 부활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증인이다. 또 강조를 했어요. 여러분 모두가 부활의 증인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했고 우리가 이걸 증언해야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24절을 또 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 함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아멘. 사람들이 삼손을 체포하려고 밧줄로 삼손을 묶었어요. 삼손의 힘이 얼마나 센지 힘을 팍 주니까 밧줄이 다 끊어져 버렸어요. 예. 시시한 밧줄로 삼손을 묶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사망이라고 하는 밧줄로 예수님을 묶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사망이라는 것으로 예수님을 음부에 가두고 지옥에 가두고 지옥의 문을 잠궜어도 지옥으로 예수님을 감금할 수가 없고 사망이라고 하는 것으로 예수님을 묶을 수가 없어요. 사망의 끈을 예수님이 끊어버리고 지옥의 문을 다 부셔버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걸 믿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모든 사람이 부활한다는 거예요. 이거 두 번째 진리입니다. 모든 사람이 부활합니다. 누구라고요? 모든 사람. 나는 부활합니까? 안 합니까? 여러분 자신은 부활합니까? 안 합니까? 부활합니다. 여러분은 옆에 있는 분들 부활합니까? 안 합니까? 부활합니다. 여러분 아파트의 옆집 사람 부활합니까? 안 합니까? 글쎄요. 제가 모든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의 이웃이 부활합니까? 부활 안 합니까? 부활합니다. 모든 사람이니까. 그 사람 불교 신자인데 부활합니까? 안 합니까? 천주교 신자인데 부활합니까? 종교를 안 믿어요. 부활합니까? 성격이 못됐어요. 부활합니까? 자꾸 소리가 작아져. 그 사람 살인범이에요. 부활합니까? 더 작아지네. 어떤 사람이 부활한다고요? 모든 사람이 부활해요. 제가 수없이 강조했지만 이거 잊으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잊으면 안 되네. 모든 사람이 다시 살아요. 모든 사람이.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은 와, 억울해. 다 살아난다며? 나는 예수 믿고 하고 싶은 것도 안 하고 의롭게 살아가고 고난당하고 예수 믿는 그거 하나 때문에 내가 수많은 고통을 당했는데 너무 억울해. 다 부활하면 아, 그럼 나 그냥 그렇게 열심히 안 살래. 믿음 별로 안 지킬 거야. 이러는 사람도 혹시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진리를 기억해야 돼요. 첫 번째 진리는 뭐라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두 번째 진리는요, 모든 사람, 진짜 모든 사람, 살인범까지도 다 구원이 아니고 다 부활합니다. 세 번째 진리는요, 다 부활하고 나서 심판을 받습니다.
세 번째 진리는 예수님이 주님이십니다. 주인이라는 거예요. 통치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판주라는 거예요. 이 진리를 알아야 되는, 세 가지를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통치자며 심판주입니다. 그래서 부활 후에는 주님이 심판을 통하여 우리를 영생의 축복으로 인도하시든지 영원한 징벌로 인도하시든지 운명이 갈리게 된다는 거예요. 영생은 모든 사람의 것이로되 이것이 축복의 영생이냐 영원한 저주의 영생이냐, 여기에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영생의 축복으로 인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부활신앙은 다른 종교에는 없는 기독교만의 핵심 진리인 것입니다. 부활은 인간의 이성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법칙이요, 하나님의 생명 질서인 것입니다. 그리고 2000년 전에 예수의 부활, 그것이 실제적으로 일어났던 경험적, 역사적 사실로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첫 열매예요. 그러나 두 번째 열매가 나올 때까지, 더 많은 열매가 나올 때까지 하나님의 시간은 물리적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종말의 날까지 지금 인내하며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도 없고 믿음도 없고 미래도 없고 소망도 없고 생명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이 없으면 교회도 생겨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부활신앙으로 그들은 당당하게 살았어요. 초대교회 그 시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고 우상 숭배를 하며 살았어요. 또 로마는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고 로마 황제의 그 모든 지배하는 제국마다 로마 신전을 세우고 제사장을 임명하고 하루에 몇 번씩 로마 황제를 위하여 제사를 드렸습니다. 신으로 섬겼습니다. 이에 반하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라고 믿고 살았습니다. 왜요? 부활신앙이 있기 때문에. 오직 우리의 주님은, 우리의 구세주는 예수님밖에 없다. 부활하신 예수님밖에 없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주가 되게 했다는 거예요. 로드가 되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기름 부은 자가 되게 했다는 거예요. 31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5장 31절 다 함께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임금 삼았다는 거예요. 왕을 삼았다는 거예요. 통치자, 룰러. 그 다음에 구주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구원자가 되게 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신앙인 것입니다. 여기서 황제의 왕권 이데올로기와 그리스도의 왕권이 충돌하게 되는 거예요.
황제 이데올로기가 그리고 그리스도의 왕권은 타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엄청난 박해가 찾아왔어요. 그러나 성도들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짐승의 밥이 되었어요. 굶주린 사자와 싸움을 하게 되었어요. 불에 태움을 당해도, 칼에 베임을 당해도, 창에 찔림을 당해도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라고 하는 부활하신 그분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고백을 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주님이 유일한 주시기 때문에. 사도행전 4장 12절, 이것도 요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다른 어떤 이름으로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어요. 우리를 구원하실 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그 그리스도, 오직 그분 한 분만이 우리의 구세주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짐승의 밥이 되어도, 칼에 베임을 당해도, 창에 찔려도, 불에 타 죽어도 예수를 믿었던 것입니다. 이제 초대교회는 부활신앙으로 말미암아 일어났습니다. 부활신앙으로 말미암아 많은 교회가 생겼습니다. 초대교회는 그러나 부활신앙으로 하나의 교회임을 믿었습니다. 모든 교회는 하나였어요. 공동체 의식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축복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어떻게 축복하셨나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뭔가요? 축복의 공동체를 이루라 하는 거죠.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뭐라고 축복을 합니까? 너로 하여금 많은 민족이 나오게 하리라. 공동체, 민족 공동체, 축복의 공동체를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모세를 불렀습니다. 모세를 불러서 히브리인들을 불러내어 이스라엘 민족으로 삼으셨어요. 왜요? 다른 많은 민족을 불러서 복 주시려고. 하나님은 언제나 공동체의 축복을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살아계실 때 제자들을 부를 때 한 명만 부르지 않고 공동체를 불렀어요. 12사도를 불렀어요. 12제자. 그리고 70제자를 부르시고, 그 다음에 120제자를 부르시고, 그 다음에는 500제자를 부르시고 많은 제자들을 불러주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공동체 신앙이에요. 부활의 신앙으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생겼고, 이 공동체가 바로 함께 모여 이 신앙을 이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첫 번 설교에 3,000명이 회개하고, 또다시 설교할 때 5,000명이 회개하고, 그래서 교회는 공동체로 출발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여 편지를 쓰. 이 교회는 큰 이렇게 우리같이 큰 건물이 있어서 모이는 그런 고린도 교회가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 그 당시 큰 건물이 없었어요. 각 가정마다 김씨네 가정에서 이씨네 가정에서 수백 개의 가정에서 여러 가정이 모여서 각각 자기의 예배를 드렸어요. 이 각각의 교회를 교회라고 하지 않았어요. 각각의 가정교회는 고린도에 있는 큰 모든 성도들의 모임의 일부였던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보편교회라고 하는 그런 의식이 그들에게 있었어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보낸 편지를 김씨네 가정에서도 읽고 이씨네 가정에서도 읽고 돌려가면서 그들이 읽었던 거예요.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로마 교회에 있는 많은 가정교회가 이제 그 로마서를, 바울의 편지를 돌려가면서 회람하면서 함께 읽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보편교회 의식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교회가 연합이 되어야 선교의 문이 열립니다. 한 교회가 열심히 한다고 전도가 되는 게 아니에요. 한 교회가 열심히 선교한다고 한 도시가 복음화가 되는 게 아닙니다. 모두 함께 연합하는 하나 의식이 있어야 되고 연합되는 의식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개신교는 너무 많이 분열되어 있어요. 다른 교회에서 무슨 문제가 있어도 가슴 아파하지 않아요. 그냥 그런가 보다. 그건 남의 집의 문제고 다른 종교의 문제처럼 그렇게 느끼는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하나고 교파와 교리가 다 달라도 또 위치가 달라도 있는 지역이 달라도 우리는 한 교회다, 한 교회다. 이것을 우리는 계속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절 연합예배가 모입니다. 대구의 모든 교회가 교파를 초월하여서 1600개 교회가 연합하여 연합예배를 드립니다. 그야말로 연합하는 자리입니다. 하나 되는 자리예요. 우리가 명절이 되면 온 가족이 함께 모일 때, 아, 우리 가족은 하나야, 그걸 확인할 수 있듯이 비록 1년에 한 번이지만 부활절 연합예배를 드림으로써 우리는 하나지, 우리는 같은 교회지, 이런 의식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신앙 고백을 함께 드리면서 십자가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위에 세워진 믿음을 함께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할 겁니다. 그리고 부활 후에는 영원한 축복과 영원한 벌을 가르는 심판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심판 이후에 어떤 사람은 영원한 축복으로, 어떤 사람은 영원한 벌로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부활의 증인들입니다. 바로 우리는 부활의 진리를 믿고 전하는 증인들인 것입니다. 부활신앙 위에 세워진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부활절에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